이 제품은 피부 탄력과 윤기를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 저자극 성분과 피부 탄력, 윤기 부여, 안티에이징 효과가 뛰어나 모든 피부 타입에 적합하며 낮과 밤 언제든 사용이 가능합니다.
Artlist dot i o.
특히 히알루론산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촉촉함과 뛰어난 흡수력을 자랑하며 피부에 수분을 깊숙이 공급하여 탄력 있는 피부로 가꿔줍니다. 리뷰에서도 탄력에 좋아요라는 긍정적인 평가가 이어지고 있어 피부에 즉각적이고 지속적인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육십 회분과 칠십 밀리리터 앰플이 함께 구성되어 경제적이며 동결건조 히알루론산이 피부에 생기를 불어넣어주는 이 제품은 피부 고민을 해결하는 데 최적입니다. 지금 바로 사용하여 건강하고 빛나는 피부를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